한국 배드민턴 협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장미란 차관이 대한배드민턴 협회의 장부를 들춰보는 순간 감춰져 있던 비리와 충격적인 사건들이 속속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방수현은 안세영 선수가 입을 열 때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안세영 선수의 주장은 이해할 수 없다. 금메달을 혼자서 따낸 것도 아니고 대표팀이 모든 지원을 해주었는데 이제 와서 이런 폭로를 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모르겠다고 말하며 작심한 듯 저격을 날렸죠. 방수현은 자신의 시대착오적인 발상을 마치 절대적인 진리인 양 떠들며 협회와 한 몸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비난을 받고 있고, 그녀의 행동이 배드민턴 협회의 전형적인 모습과 다를 바 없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방수현이 이렇게까지 안세영 선수를 공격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방수현의 발언은 단순한 개인의 의견을 넘어서 그 배후에는 복잡한 이해관계와 돈의 흐름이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배드민턴 협회의 비리는 장미란 문체부 차관조차도 예상치 못한 규모라며 일부 수사 내용을 언론에 공개했는데요. 임원의 여비에 돈을 펑펑 쓰면서 선수단 지원은 열악해 고작 두 명의 트레이너가 마흔 명의 선수를 관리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 배드민턴 대표팀의 현실이었죠. 특히 대한배드민턴 협회가 후원사로부터 이백억이나 되는 돈을 챙기고도 안세영에게는 사실상 지급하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추가로 드러나 파문이 일고 있는데요. 또한 장미란 차관은 올해를 기준으로 문체부는 배드민턴 협회에 보조금 칠십일억 이천만 원을 지원했지만 사용 내역이 불분명한 소명에 대해서 문체부는 협회와 대표팀 등 관계자를 불러 조사하고 현장 조사와 전문가 자문회의 등 다각적인 조사를 실시할 예정이다. 구월 중 결과 발표를 목표로 뒀다고 밝히며 해당 결과에 따라 배드민턴 협회에 대한 처우가 달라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문체부 역시 지금까지 정황상 드러난 배드민턴 협회의 갑질과 만행에 제대로 뿔난 듯 싶은데요. 장미란 차관조차도 협회의 부패가 이 정도로 심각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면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배드민턴 협회의 내부 상황을 조심스럽게 언급했는데, 배드민턴 협회의 고위직들은 사실상 황제처럼 군림하고 있었다며 이들의 권력 남용과 부패를 지적했죠. 그러면서 선수들은 마치 장기판의 장기 말처럼 이용당하고 고위직들은 사치와 향락에 빠져들었지만 이들은 자신들로 인해 얼마나 많은 이들이 고통받았는지 모른 채 눈앞의 이익에만 집착했다고 비판했는데요. 이는 삼성이 배드민턴 협회에 지원한 금액만 해도 최소 오백억 원을 호가하는데 협회가 수백억 원의 후원금을 손에 쥐고도 정작 선수들에게는 제대로 된 지원조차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수사 과정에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안세영 같은 세계적인 선수조차도 제대로 된 지원을 받지 못하고 부상관리 역시 엉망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대한배드민턴협회 비리가 하나둘 폭로되며 국민들의 분노는 이제 절정에 이르고 있는데요. 장미란은 이미 축구협회를 그야말로 먼지 하나 안 나올 때까지 털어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이런 국내 스포츠 기관들의 만행이 대부분 무시된 채 그대로 넘어가며 이들을 몰아내고자 하는 팬들은 무력함을 느끼고는 했지만 장미란이 문체부 차관으로 들어선 뒤 상황은 백팔십 도 달라졌죠.
논란이 된 것은 선수들의 이동수단에 관한 문제였는데 선수들은 좁디좁은 이코노미석에 몸을 구겨넣고 이동하는 동안 협회 임원들은 호사스러운 비즈니스석에서 편히 다리를 뻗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대중의 분노가 폭발한 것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팬들은 즉각 박항서 매직을 언급했는데 박항서 감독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는 부상당한 선수를 위해 자신의 비즈니스석을 양보했다는 일화로 유명합니다. 자식 허리가 아파 죽겠는데 부모가 어떻게 편히 앉아 있을 수 있겠느냐는 그의 말은 단순한 겸양이 아닌 진정 선수들을 가족처럼 아끼고 생각하는 마음에서 나왔다는 게 느껴지는데 그가 감독이라는 직함을 넘어 선수들에게 있어 진정한 아버지 같은 존재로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반면 우리나라 스포츠 기관들의 현실은 참담하기만 한데 선수들은 팀의 주역이 아니라 그저 기계처럼 이용만 당하는 건가라는 의문을 던지게 하는 지금의 상황에서 팬들의 실망과 분노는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항상 불미스러운 소문만이 들려오고 있는 우리나라 스포츠계에 웃지 못할 이야기는 한둘이 아니지만 농구대표팀의 사례는 그 중에서도 꽤 황당한 일화로 꼽히는데요. 아시아 선수권대회 출전 당시 농구협회는 키 이 미터가 넘는 선수들의 신장을 서류에 백구십구 센티미터로 기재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문제냐고요? 비즈니스석 제공 규정을 교묘히 피해 선수들을 이코노미석에 태우기 위한 꼼수였던 건데요. 일 센티미터를 줄여 예산을 절감하겠다는 협회의 전략은 돈 몇 푼 아끼려고 선수들을 그 좁은 좌석에 우겨넣는 발상에서 시작되었는데 그들에게는 선수들의 피로와 컨디션 관리보다 절약이라는 명분이 더 중요한 가치였던 겁니다. 그러나 이건 빙산의 일각일 뿐인데 여자 배구 국가대표팀의 사례는 선수들에 대한 협회의 무관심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이 이십 년 만에 중국을 꺾고 금메달을 따내며 기적 같은 승리를 이룬 것은 모두가 기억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지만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는 기적과는 거리가 멀었죠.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기 위해 선수들이 기대했던 회식 자리에 협회가 준비한 메뉴는 고작 김치찌개 한 그릇이었고 금메달을 따낸 선수들이 모인 자리에 내놓은 음식이 이게 다라니 참으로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때 찍힌 회식 사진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는데 사진 속에서 선수들의 얼굴은 금메달을 딴 승리자들답지 않게 웃음기 하나 없이 처져 있었고 특히 김연경 선수의 표정은 그야말로 폭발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한숨과 함께 내가 이러려고 금메달을 땄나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을 겁니다. 결국 김연경 선수가 참다 못해 선수들을 이끌고 고급 한우집으로 향했는데 그 비용을 전부 김연경이 자비로 부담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금메달을 따고 얻은 게 겨우 김치찌개냐는 생각에 그녀는 이대로 끝낼 수 없었던 것이죠. 김연경의 이런 행동은 단지 한 끼 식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것은 선수들이 흘린 땀과 노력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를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 선수들은 여전히 올림픽 무대를 향해 노력했는데요.
안세영 선수는 지난 칠 년간 오직 파리 올림픽만을 목표로 달려왔고 파리에서 아름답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한마디에 그녀의 결의와 간절함이 담겨 있었죠. 사실 안세영 선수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훈련일지에 나는 빛날 거야 라는 말을 적어왔다고 하는데 항상 시상대에서는 자신을 상상하며 기뻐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순수하면서도 강렬했을까요? 그녀는 늘 세계 무대에서 최고가 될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난해 아시안게임에서 큰 부상을 입은 안세영은 귀국 직후 검진을 받았고 이 주간 절대 안정이 필요하며 완치까지는 한 달 이상 걸린다는 진단을 받았죠. 이에 따라 소속팀 삼성생명으로 돌아가 재활을 시작하려 했지만 이때부터 상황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선수촌으로 복귀한 뒤 대표팀은 소속팀에서의 재활이 효과가 없어 보인다는 이유로 선수촌 내에서 재활을 강요했고 안세영 선수의 의견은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았죠. 마치 너의 몸은 이제 우리의 것이라는 듯이 협회는 그녀가 어디서 재활할지조차 강제로 결정해버렸고 더 충격적인 것은 작년 십일월 이후 안세영 선수는 소속팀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선수촌에 소집된 선수들은 외출과 외박조차 협회와 감독의 허락 없이는 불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인데요. 안세영 선수는 지난 일월 마지막 희망을 품고 부모님과 함께 협회 관계자들을 불러 소속팀 복귀를 간절히 요청했고 그녀의 목소리에는 애절함이 묻어났습니다. 부상도 심해졌고 재활을 위해 소속팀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하지만 그 요청은 묵살당했습니다. 협회는 이미 한통속이 되어 선수의 건강보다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요. 올해 일월 인도 대회 당시 안세영 선수는 부상으로 조기 귀국을 요청했지만 이번에도 감독의 반대에 막혔습니다. 이미 다친 몸을 이끌고 경기를 치르던 그녀에게 귀국은 절실한 선택이었지만 감독은 그녀의 고통을 그저 감내해야 할 약점일 뿐이었고 바라는 것은 오직 메달이었죠. 안세영 선수가 애지중지하던 전담 트레이너와의 재계약도 계약금 문제로 올림픽 직전에 무산되었고 그녀가 오랫동안 의지하던 유일한 사람이 갑자기 사라진 셈인데 이쯤 되면 누구라도 정이 뚝 떨어질 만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안세영 선수가 지금까지 버텨온 것 자체가 기적에 가까운데 그녀는 지난해 광저우 아시안게임 배드민턴 여자 단식 결승전에서 무릎 힘줄이 찢어지는 부상을 딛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경기 후 그녀는 솔직히 게임이 어떻게 끝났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정신만 바짝 차리자고 뛰었어요 라고 말했는데 경기 중 무릎에서 딱 소리가 나면서 뼈가 어긋난 듯한 느낌을 받았지만 안세영은 이를 악물고 끝까지 경기를 마쳤죠. 이제 몸의 한계는 물론 마음마저도 지칠 대로 지쳐버린 상태에서 인터뷰 도중 참아왔던 고통이 한꺼번에 밀려왔는데 중국 기자와의 인터뷰 중 그녀의 얼굴은 서서히 일그러지더니 결국 심각한 통증을 이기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인터뷰는 중단되었고 그 순간 안세영은 마치 모든 감정이 터져버린 것처럼 눈물을 삼켰는데 그녀가 그토록 참아왔던 고통이 드러난 장면이었죠. 그런데 동네 동호회에서 권력을 잡은 김택규 협회장이 이천이십일 년 인기투표로 대한배드민턴협회 회장이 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이 사건은 더욱 파문을 일으켰는데, 그는 그저 취미 삼아 배드민턴을 즐기던 동네 사람들을 모아 권력을 구축했고 그 결과 한국 배드민턴은 점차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제대로 된 운영 하나 없이 자기들끼리 주먹구구식으로 협회를 운영하며 한국 스포츠계를 위기에 빠뜨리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졌는데요. 대한배드민턴 협회는 예순여덟 개 체육단체 중 가장 많은 후원금을 받고 있으며 동호인만 백만 명, 취미로 즐기는 인구까지 포함하면 삼백만 명에 달합니다. 배드민턴 용품 사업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도 같은 존재인데 그 돈은 과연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이 상황을 두고 장미란 문화체육관광부 차관은 더 이상 금메달 하나로 모든 문제를 덮어버릴 수는 없다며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과거 운동선수로서 직접 경험한 체육계의 문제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그녀는 이번 배드민턴 협회 사건에 대해 강력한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흥미로운 반응을 보이는 곳이 있었으니 바로 중국인데, 한국에 배신당한 안세영 선수를 자국으로 데려오자는 여론이 일고 있으며 이미 중국 배드민턴 협회에서 접촉을 시도했다는 소문도 들리고 있는데요. 한국 배드민턴의 역대급 재능을 이대로 허무하게 잃어버릴 수도 있는 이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과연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안세영 선수가 앞으로도 태극기를 달고 뛸 수 있도록 전 국민의 관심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축구협회에 이어 대한배드민턴협회에 대한 철저한 감사와 검증을 예고한 만큼 이번 사건은 그저 작은 논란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체육계의 부패와 비리를 뿌리 뽑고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되찾아야 할 때입니다. 이 과정에서 안세영 선수의 용기 있는 발언이 한국 스포츠계의 새로운 물결을 불러올 수 있을지 그 결과를 지켜보며 응원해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